최근 일본의 코로나 감염의 무서운 확산세와 1000명 이상의 사망률 증가는 돌연변이 코로나 바이러스일 가능성이 많습니다. 사실 일본 정부의 무능한 정책과 사실 은폐 정황으로 정확한 통계는 알 수 없습니다. 특히 전염의 확산세가 높아지고 있는 가운데 더 난감한 사실은 오리무중의 감염 경로의 경우가 증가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런 가운데 일본 정부는 전염률 확산세가 가파르게 증가하는 도쿄를 제외한 전 국민을 대상으로 고투여행이란 캠페인을 벌여 일본의 경제 활성을 위해 여행자를 위한 쿠폰을 발행하여 일본인의 여행을 독려하고 있습니다. 이에 각 지방 자치단체와 시민단체들은 이번 일본의 고투여행의 정책으로 일본 내 전염률과 사망률은 엄청나게 올라갈 것이라고 격렬하게 비난하고 나섰습니다. 그런데 최근 들어 일본 내 이런 갑작스러운 코로나 전염병의 확산은 코로나 변종 바이러스 유행과 무관하지는 않지만 일본 정부는 자세히 설명도 하지 않고 국민을 대상으로 사실을 은폐하려고만 합니다. 이전 중국에서의 이런 바이러스 유행병의 빈번한 출현에는 중국인들이 야생동물을 잡아먹는 카니발리즘이 작용하는 면도 있었지만 환경 변화에 따른 바이러스 자체의 돌연변이 횟수도 대단히 중요하게 작용하고 있다는 증거가 많았습니다. 그 후 전염병의 재유행은 돌연변이 바이러스 변종으로 인한 유행으로 밝혀지고 있습니다. RNA 바이러스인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사람 간 전염을 통해 세대교번을 하면서 자연적으로 돌연변이를 수없이 반복합니다. 역사적으로 수많은 독감과 코로나 바이러스의 발병은 이렇게 시작된 것으로 여겨져 왔습니다. 그러나 돌연변이의 원인은 유전물질의 복제 과정에서 우연히 발생하는 자연적인 원인과 방사선이나 화학물질 등의 영향으로 인한 외부적인 요인이 있습니다. 인공적으로 방사선이나 약품을 처리하면 돌연변이는 높은 빈도로 일어나며 중국의 우한연구소에서 이런 과정으로 생겨났다고 하는 COVID-19의 돌연변이를 제외하고는 자연적 발생 변이는 100만 번의 DNA 복제 중에서 한 번 정도의 비율로 일어납니다. 그렇지만 일본에서만은 이런 상황에 변화가 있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2011년 3월 11일 일본 후쿠시마 원전사고 이후 일본 내에서는 꾸준히 방사능 오염도가 증가하고 있습니다.
원자력 안전위원회 위원을 지닌 김익중 전 동국의대 교수는 일본의 방사능 오염이 심각한 수준이라고 밝힌 바 있습니다. 그는 의학자의 입장이라는 점을 전제로 한 뒤 방사능 오염이 300년간 지속할 만큼 일본의 방사능 악몽은 이제 시작에 불과하다고 진단했습니다. 김정 교수는 그난 국민일보와의 전화통화에서 일본 도쿄 내 미즈모토 공원의 흙 여러 군데서 방사성 관리구역에 해당하는 방사능 오염이 측정됐다는 사실은 그리 놀라운 일이 아니라고 했습니다. 이미 일본에서는 광범위한 토양이 오염됐다는 것입니다. 진실을 위해 핫스팟을 조사하는 사람들이라는 일본 블로거는 지난 2월 17일부터 5월 19일까지 미즈모토 공원 15곳의 토양을 조사한 결과 4곳에서 4만 베크렐을 초과하는 방사능 오염이 측정됐다고 밝혔습니다. 가장 높은 곳은 7만 7천 베크렐이었고 6만 3천 베크렐, 5만 4천 베크렐, 4만 2천 베크렐의 수치가 나왔다고 밝혔습니다. 김정 교수는 핵사고가 나면은 세슘뿐만 아니라 수백 개의 방사능 물질이 나오는데 그중 절반 정도는 반감기가 짧아 바로 사라지지만 세슘과 같은 물질은 오래 남는다면서 아마 세슘137 외에도 다른 물질의 오염까지 합하면은 흙의 오염은 더욱 심각할 것이라고 주장했습니다. 김정 교수는 외부 피폭보다 내부 피폭이 훨씬 심각한 문제라고 했습니다. 내부 피폭이란 체내에 흡수된 방사선 물질로 피폭되는 것을 말합니다. 방사능에 오염된 음식이 몸 안에 들어오면 갖가지 방사능 원소가 우리 몸 곳곳을 공격합니다. 세슘은 혈액과 근육으로 이동해 DNA 구조를 변형시킵니다. 요오드와 스트론튬은 갑상선 및 뼈를 공격하고 플루토늄은 폐에 문제를 일으킵니다. 어린이와 노약자는 특히 방사성 물질이 공격에 취약하다고 합니다. 후쿠시마 1년 후 2012년과 사건 1년 전 2010년과 비교해 나타난 다양한 암의 높은 발생률은 쓰다 도시대 오카야마 대학 교수는 과잉진단의 결과로만 설명할 수는 없다면서 체르노빌과 마찬가지로 원전 사고 이후 5에서 10년째 이후부터 다수 발생할 것이라고 진단했습니다. 사실 이런 인체 내의 방사능에 의한 암 발생 증가 말고도 일본 내에서는 각종 돌연변이가 다양한 동식물에서도 일어나고 있는 실정입니다. 식물에서 동물에 이르기까지 아주 다양한 종에서 엄청난 돌연변이 소용돌이가 일어나고 있는 가운데 이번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의 유행은 치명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바이러스는 원래 세포 외에서는 오래 생존할 수는 없으나 이 신종 코로나 바이러스는 초기 중국의 발표에 의하면 공기 중에 5일간 생존할 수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인체 내에 있는 바이러스뿐만 아니라 신체의 바이러스도 다양한 방법으로 이 방사능 영향 아래 놓일 수밖에 없는 환경이 존재하여 자연적인 인간 간 감염의 세대교번으로 인한 돌연변이 외에도 신체 밖 자연 상태에서도 높은 방사능의 노출로 인한 높은 돌연변이 발생이 야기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원래 바이러스는 정상적인 세대교번으로 인한 돌연변이에서는 조금씩 약해지는 방향으로 변이를 하지만 이런 무자비한 방사능의 노출 시에는 돌연변이는 더 높은 빈도로 일어나며 다양한 종류의 돌연변이를 일으킬 수 있으므로 일반적인 바이러스 돌연변이를 기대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런 상황으로 볼 때 이번 도쿄 코로나의 높은 전염률과 사망률은 결코 그냥 넘길 단순한 일만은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아마 예측하건대 전 세계의 2차 팬데믹은 일본에서 생긴 방사능 노출로 인한 독한 변종 바이러스로 인해 야기될 가능성이 많을 수도 있습니다. 저는 어쩌다가 한국이 이런 골치 아픈 중국과 일본 사이에 끼어 살면서 이런 위험을 감수해야 하는지 도무지 상상이 안 됩니다. 그러나 현실에선 중국과 일본은 여전히 나쁜 짓만 하고 여전히 그들이 쌓아놓은 똥까지 받아 먹어야 하는 현실인 것은 정말 안타깝습니다.